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 사람의 특별한 정치적 여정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 윤석열. 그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극적인 방법으로 권력의 정점에 오른 인물입니다. 검찰총장이 대통령이 된 건 헌정사상 처음이었고 그 과정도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두 편으로 나눠서 1부에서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의 삶과 경력을 중립적인 시각으로 자세히 정리하고자 합니다. 1. 서울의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난 윤검사. 윤석열은 1960년 12월 18일 서울 서대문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윤기중은 연세대학교 통계학과 교수였고 어머니는 미술을 전공한 학자 출신입니다. 윤석열은 충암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 진학했습니다. 하지만 사법시험에는 무려 9번 낙방, 10번째 도전 만에 합격하게 됩니다. 이 구수 전설은 이후 윤석열의 끈기와 독기를 상징하는 스토리로 자리잡게 됩니다. 이 검사 시절 평생 수사로 일관한 특수통 검사. 1994년부터 검사 생활을 시작한 윤석열은 초기부터 형사, 특수부 등에서 부정부패와 범죄 수사에 매진했습니다. 서울지검, 대구지검, 수원지검, 대전지검 등 전국을 돌며 다양한 수사 실무를 거쳤고 특히 기업 비리, 권력형 비리 수사에서 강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윤석열은 정치적 계산이나 조직 논리보다는 사건 중심, 증거 중심 수사를 강조해왔고 이는 때때로 상부와의 충돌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3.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전국적 인물로 부상. 2013년 박근혜 정부 시절 국가정보원 댓글 조작 사건 수사팀장으로 참여한 윤석열은 상부 지휘부가 수사를 중단시키려 하자 이를 거부하고 수사를 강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정원 직원 체포, 압수수색, 청와대와의 충돌이 벌어졌고 결국 그는 보직 해임이라는 징계를 받게 됩니다. 당시 국정감사장에서 그가 했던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라는 발언은 전 국민에게 인상을 남기며 윤석열이라는 이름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됩니다. 4. 박근혜 탄핵과 특검, 칼을 든 정의의 상징. 2016년 박근혜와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이 터지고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출범했을 때 윤석열은 그 수사팀의 핵심 팀장이었습니다. 그는 이재용 삼성 부회장을 구속 수사하고 청와대와 재벌을 정면으로 겨누는 수사를 주도했습니다. 그의 이런 행보는 검찰 조직 내에서도 터뜨리는 자로 불리게 했고 한편에서는 정권과 타협하지 않는 검사라는 정의로운 이미지로 포장되기 시작합니다. 5. 문재인 정부의 검찰 개혁과 윤석열의 아이러니. 박근혜 탄핵 이후 집권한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을 2019년 검찰총장으로 임명합니다. 이는 당시로선 파격적인 인사였고 정권의 부정부패를 막는 개혁의 상징으로 윤석열이 선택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조국 법무부 장관 수사를 시작으로 여권 인사들에 대한 강도 높은 수사를 이어갔고 문재인 정부와의 관계는 점점 악화됩니다. 정권이 선택한 인물이 정권을 겨누게 되자 정치권에서는 큰 혼란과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6. 추미애 장관과의 지휘권 충돌로 정치적 이미지 강화. 2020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 추미애 장관은 윤석열 총장에게 두 차례나 수사지휘권을 행사하고 감찰, 징계 시도를 연이어 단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윤석열은 검찰의 정치적 독립을 강조하며 전면 대립을 선택했습니다. 국민들은 이 갈등을 단순한 정책 문제가 아닌 권력 대 권력의 충돌로 인식하게 되었고, 윤석열은 이 사건을 통해 검찰의 독립성 수호자, 문재인 정부의 정치적 압력에 맞선 사람이라는 인식을 얻게 됩니다. 7. 야권의 정권 교체 상징으로 부상. 2021년 3월 윤석열은 검찰총장에서 사퇴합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 정치를 하지 않겠다던 말을 뒤집고 정권 교체를 위해 정치에 뛰어든다고 선언합니다. 이때 이미 그는 보수 진영에서 가장 강력한 대권 후보로 자리매김하고 있었고 국민의힘에 입당하면서 정치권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이게 됩니다. 8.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기까지 내부 경쟁과 극복. 국민의힘 대선 경선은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 등 쟁쟁한 후보들과의 치열한 경쟁으로 진행됐습니다. 윤석열은 준비 부족, 실언, 정치 경험 부족 등으로 여러 차례 위기를 맞았지만 결국 당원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최종 후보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반문재인 정서, 검찰개혁 반대 정서를 등에 업고 야권 통합의 중심이 되어갑니다. 9. 이재명과의 대결, 2022년 대선이라는 거대한 격돌. 2022년 3월 9일 윤석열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맞붙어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박빙의 승부를 벌입니다. 0.73%라는 극적인 차이로 윤석열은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이는 정치권에서는 이변 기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정치 경험 0회, 의원 경력 0회, 지자체장 경험도 없는 인물이 대한민국 대통령에 당선된 것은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10. 대통령이 되기까지의 윤석열 정치 총평. 윤석열 전 대통령의 대통령 당선 이전 생애를 살펴보면 그는 일관되게 수사를 통해 권력과 싸우는 역할을 자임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보여준 강직함, 독립성, 돌파력은 보수층에겐 큰 신뢰를 안겨줬지만 진보층에겐 정치적 편향과 검찰 권력의 오만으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윤석열은 정치인으로 성장한 것이 아니라 정치가 그를 만든 경우였습니다. 이 점에서 그는 대한민국 현대 정치에서 아주 독특하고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 걸어온 모든 길을 살펴봤습니다. 정치는 좋아하든 싫어하든 사실을 알고 나서 판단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 논란, 외교 정책, 사법 리스크까지 집권 이후의 전반을 다룬 2부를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